나는 어디에서 왔을까?
깜깜한 어둠 속도 상관없어. 난
나도 할 땐 하는 쿠키야.
내 버블껌포도 잔뜩 벼르고 있다고.
최강의 해골이다!
무럭무럭 숨어도 소용없어.
너 좀 밋밋한데.
최강의 해골이다!
무럭무럭 자라라.
최강의 해골이다!
가자. 너 좀 밋밋한데.
숨어도 소용없어. 무럭무럭 자라라.
최강의 해골이다!
너 좀 밋밋한데.
최강의 해골이다!
무럭무럭 자라라. 숨어도 소용없어.
너 좀 밋밋한데.
최강의 해골이다!
가자. 너 좀 밋밋한데.
최강의 해골이다!
숨어도 소용없어. 무럭무럭 자라라.
가자.
줄 순 없어.
너 좀 밋밋한데.
최강의 해골이다!
무럭무럭 자라라.
최강의 해골이다!
기뻐요.